자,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하는 존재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 충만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 충만함으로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며 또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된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처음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하고 불순종하는 하여 하나님을 떠난 죄 가운데 빠졌는데, 이 죄가 모든 사람에게 미치고 여러분에게도 미치는 원죄가 된 겁니다. 그러니 원죄 아래 태어나는 모든 사람, 여러분 포함이죠. 그 인생 가운데는 뭐가 빠져 있느냐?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전부 다. 이거를 보고 만약에 우리가 구멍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파스칼은 실제적으로 이것을 구멍이라 표현을 했거든요. 구멍이라 표현을 한다면 이 구멍을 메꿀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에는 없으니까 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청년들이 보면 어떤 상태냐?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비어있는 상태. 충만할 수 없습니다. 채울 수 없어요. 그런데 사단이 여기서 잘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안 되는 것을 되는 것처럼, 행복이 없는데 마치 줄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을 속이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지가 하나님인 척, 자기가 하나님인 척. 사단이 이 세상에서 여러분을 속이고 있는데 청년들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믿는 사람조차도 뭐냐? 다 속아 넘어간대요. 여러분이 여기 너무 잘 속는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어떤 속임수냐? 어떤 속임수입니까? 내 인생 내가 주인이야. 나 중심입니다. 내 인생 내가 주인이야. 내 마음대로 살아야 행복해. 여러분, 이 메시지에 지금 다 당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이든 똑똑한 사람이든 여기 다 빠져 있어요. 내 상처, 네 상처, 네 슬픔, 네가 지금 막 힘들고 아프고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하는 거, 그거 전부 다 뭐가 없어 온 거냐? 돈 없어가 온 거 아니냐? 물질 중심. 네가 조금만 그래서 지금 상황 조금만 더 견디고 성공하면 사람들도 이제 더 이상 네 무시 안 하고 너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 사람들은 성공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이 속임수에 다 빠져 있어요. 이 메시지에 꽂혀가지고 여기 인생을 겁니다. 그런데 뭐냐? 거짓말입니다. 속임수입니다. 여러분, 청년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는데 그래서 여러분 충만합니까? 충만합니까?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병들었습니다. 더 시달리고 있고요. 더 답이 없어요. 근데 그렇게 살았는데 답이 없어요. 복잡합니다. 그래서 술 퍼마십니다. 그래서 게임합니다. 그래서 마약에도 손대고 음란과 쾌락을 즐기는데, 그래서 클럽에도 가서 밤새 흔드는데 그걸로 나를 찾는 거예요. 그 즐거움으로. 그런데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에서 주는 그 물을 먹는 자마다, 이 세상에서 주는 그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목마르려. <laughs> 어렵네. 목마르려니와. 하나님 대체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인간은 절대로 충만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땠습니까? 실컷 술 먹고 나면 채워집니까? 과거형으로 물어야지 내가. <laughs> 클럽 가서 놀고 나면 채워 집, 집 뒷가. <laughs> 하고 싶은 게임 밤새도록 하고 나면 그 갈급함이 사라지던가요? 어? 남자친구 여자친구면 되었습니까? 다시 목마르려니와. 그런데 특히나 여러분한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못 알아들을 만큼 이게 지금 세뇌되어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런 상태에 있는 줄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거짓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혼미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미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이미 영적 상태부터가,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부터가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상태래요. 그래서 다시 목마르려니와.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한번 우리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목사님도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비어있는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주는 그 물 먹으면 순간은 갈증 해소되겠죠. 순간 갈급함 해소되겠죠. 시원하겠죠. 그런데 다시 목마르려니와. 다시.
비어있는 우리를 충만하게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는 물을 먹어야 돼요. 우리는. 여러분, 세상이 주는 다른 물을 마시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주, 주는 물을 마시면 여러분은 충만해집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데요. 그 속에서부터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대요. 여러분, 그 물이 뭡니까? 오늘 바람 같은 성령이 뭐 좀 있어 보이잖아요. 어제 내가 목사님한테 이제 말씀을 받고 제목을 딱 봤는데 물 같은 성령. 보통 우리가 물 같네 이러면 그 느낌이 있잖아요. 물 같은 성령. <laughs> 자, 여러분, 그런데 그 물이 뭐냐? 그렇죠. 물은 바로 생명이고 말씀이고 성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순간 생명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내주하시는데 영원히 내주하신대요. 여기 뭔 말씀이 나와 있죠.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천국 갈 때까지 주장하신대요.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에서부터 십팔 절에 나와 있죠. 여러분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여러분을 평안으로 인도하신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만약에 잘못된 것이 있으면 그것을 고쳐주신대요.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팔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연약한 거, 부족한 거, 실수한 거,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선을 이루신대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채워버리면, 하나님의 성, 생명의 성령이 나를 채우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늘 흔들립니다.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아요. 특히나 나 건들면, 누가 내 자존심 하나 건들면 못 참습니다. 내 이익 손해 그것 따라서 늘 흔들립니다. 내가 잘 안 될까봐, 내만 도태될까봐, 내 실패할까봐 늘 조마조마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런 여러분들을 뭘로 채울래요 지금? 뭘로 채우겠습니까? 이런 구원을 받아놓고도 여러분은 지금 뭘로 채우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돈으로 채울까? 술로 채울까? 사람으로 채울까? 뭘로 채우겠느냐 그 말이죠. 여러분, 생명의 말씀과 생명의 성령으로 여러분을 채워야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 충만함으로 여러분이 있는 그 세상에서, 현장에서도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한번 봐보세요. 거기 보면 충만할 수 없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워지니까 그 인생 가운데 기사와 표적이 나타난대요. 여러분, 이거 좋아하죠?
기사와 표적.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적이라고 그러면 사람이 변화되고 환경이 변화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뭔가 모를 어떤 다른 힘에 의해서 불가능한 것이 가능하게 된 것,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런 걸 말하는데 아닙니다. 아니죠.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십육 장 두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표적이라는 말을 직접 설명을 하셨는데요. 두 번이나 걸쳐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내가 보여줄 게 없다 그랬어요. 두 번이나 말씀하셨어요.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을. 예수님이 똑같은 이야기를 두 번 하십니다. 그런데 이게 어디 나오느냐가 중요해요. 언제 이런 말씀을 하시느냐가 중요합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면서 이걸 말씀하시느냐를 여러분들이 봐야 돼요. 십이 장 이십이 절을 봐보세요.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가지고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낼 수 없는데 지금 이 예수가 그 힘을 힘입어서 한 것이다. 이렇게 시비를 걸 때 그 밑에 보면 인간이 근본적으로 어떤 존재에게 잡혀있고 성령을 힘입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그 존재가 떠나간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 거 말고, 예수님 그런 거 말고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하신 대답이 이겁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이 표적에 그 악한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받았다. 이 표적, 이것을 위해서 남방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러 찾아왔는데 너희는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사십삼 절과 사십오 절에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귀신은 물 없는 곳, 쉴 만한 곳, 빈집을 찾아 들어가는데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더 어렵게 된다. 인간의 상태를 말씀하세요. 이때 이게 다 나온 말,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을 한번 가보세요. 마태복음 십육 장 어떤 장인지 다 아시, 아시잖아요. 그죠? 일 절 말씀부터 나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신비한 표적을 좀 보여주세요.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똑같습니다. 너희가 하늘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날씨는 잘 맞추면서 오늘 날씨를, 오늘 하늘을 바라보니까 오늘 비 오겠네. 오늘은 날씨가 맑겠네. 오늘의 날씨는 너희가 맞추면서 이 시대와 세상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의 모습을 보면서는 어찌 표적이 뭔지를 분별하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그 밑에 뭐라고 말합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이 교훈을 조심하라 그래요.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묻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엘리야, 세례 요한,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다. 너희 엄마 아빠 아니다. 몇 대째 신앙생활에서 알게 된 거 아니다. 교회 오래 다녀서 알게 된 거 아니다. 공, 성경 공부 많이 해서 알게 된 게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여러분, 우리 아버지가 목사다. 우리 집이 뭐 오 대째 신앙생활 한다. 내가 헌금도 많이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과거에 체험도 많이 했다. 혈통으로나 다른 노력으로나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오로지 뭐냐? 하나님의 은혜로만 고백할 수 있는 기적과도 같은 일이라 그 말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고백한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인생의 진짜 표적이 뭡니까? 내 인생의 표적. 여러분 인생의 표적이 뭡니까? 네. 꿈에 그리던 직장에 취업하는 거, 이상형 만나가지고 꿈 같은 결혼하는 거, 로또에 당첨돼가지고 한 방에 내 인생 역전시키는 거, 그런 겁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영적 존재라는 것을 알고 내 인생의 진짜 문제가 사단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난 영적 문제라는 것을 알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내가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고백하게 되어서 그래서 뭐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성령이 내주하셔서 영원히 함께하게 된 것, 이게 여러분 인생의 진짜 표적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전과 후가 이때부터 달라진 거예요. 달라졌어요. 성경이 말씀합니다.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에 원죄 아래 태어난 우리는 전부 다 뭡니까? 마귀에게 속한 상태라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뭐가 바뀌었습니까? 소속이 바뀌었어요. 상태가 바뀌었어요. 죄와 사단의 권세로부터 빠져나왔을 뿐만 아니라 여기 빠져있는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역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완전히 그렇게 뭐냐? 구별해 놨다 그 말입니다. 그런 여러분을 가리켜서 특히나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로 뺏기지 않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하나님은 너를 절대로 뺏기지 않는다. 시작.
좀 뺏어줘! 이런 친구들 없죠, 그죠? <laughs> 여러분, 그러니 때때로는 공허함과 답답함과 무기력함과 조급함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때, 청년의 때 찾아오잖아요. 찾아올 때 내가 지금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해야 되지? 마치 인생의 길을 잃어버린 것 같을 그때, 그때 여러분이 다른 물로 여러분의 인생을 자꾸 채우려고 하면은요, 다시 목마르려니와. 이거 해결 안 됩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과 생명의 성령으로 나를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그때 기도하는 하나님 찾는 거예요. 이 무력감 앞에, 이 공허함 속에, 내가 느끼는 이 조급함에 내가 속지 않게 해주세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생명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채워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삶의 증거가 나타나는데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로 채우시고 네, 권능으로 채우십니다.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그냥 내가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좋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보면 내가 좋아요. 내가 편해요. 내 마음이 편해야 되지요. 기준이 뭡니까? 나잖아. <laughs> 나잖아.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하나님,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뭡니까? 그리스도잖아요. 그리스도 깨닫는 거잖아요. 그리스도를 깊이 아는 하나님의 은혜. 권능이 뭡니까? 하나님 자녀의 권세와 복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권세, 복음의 능력. 그리고 이 은혜와 권능으로 여러분이 충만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아까 앞에서 봤더니 기사와 표적을 어디서 행하신다? 민간. 민간에 행하게 하신대요. 민간. 민간에 행하게 하신다. 여러분, 민간이 뭡니까? 민간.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이 일하는 직장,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는 학교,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만남, 여러분의 삶의 그 터전 모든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행하게 하신대요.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이 장 십사 절에서부터 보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분명히 삶이 바뀝니다. 가장 먼저 뭐가 달라지느냐? 냄새가 달라진대요. 냄새가. 우리 예슬이가 지난 예담이가 지난주에 주일날 예배 끝나고 그 다음날 공휴일이라고 할머니 집에서 잤거든요. 내가 데리러 갈, 내가 데리고 갈까봐 인사도 안 하고 차문 열자마자 바로 타고 갔어요. 가는 김에 전화를 했더니 내가 내받으면 오라고 할까봐 할머니한테 전화기 던져주고 도망갔대요. <laughs> 근데 이제 그 할머니 집에 가니까 지 내복이 없어가지고 누나 거, 누나 거를 이제 내복을 입고 있었는데 그 첫 마디가 뭐냐면 아, 누나 냄새 난다 그랬대요. 냄새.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냄새가 난대요. 냄새가. 냄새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냄새가 달라진대요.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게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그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 대다수의 기독 청년들한테는 이런 냄새가 잘 안 납니다. 잘 안 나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상태에 있다가 어떤 구원을 받았는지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한 주간 살다가 계속 살다가 이 조급함과 공허함과 답답함에 속아가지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러니 예전에 시달리던 그 모습 그대로, 예전에 흔들리는 그 모습대로, 예전에 갈급해하던 그 갈급함으로 마치 뭐냐? 내가 비어있는 것처럼, 마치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같을 수 없는데 같은 것처럼 그렇게 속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달라요. 옆에 있는 친구한테 다르다. 시작. 너무 짧네. <laughs> 너는 달라. 시작. 뭐 세자나 네자나 뭐 달라요. 그죠? 달라요. 이전과 같을 수 없고 그들과 같을 수 없고 세상과도 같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잡히지 않아도 되고 매이지 않아도 되고 끌려다니지 않아도 되는데 속아가지고 마치 내가 비어있는 것처럼, 마치 내가 그들과 같은 것처럼, 마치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처럼 속아가지고 끌려다닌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다릅니다. 여러분이 받은 은혜와 여러분의 신분과 권세를 기억하기만 해도 여러분의 삶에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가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나를 잊어버리지 마세요. 절대로 나를 잊어버리지 마세요. 세 번째, 자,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게 하시는데, 자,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스데반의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그랬어요. 스데반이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권능으로 충만하니까 성령이 스데반을 사로잡아 가지고 지혜가 있게 하시는데 비방하는 대적들이 스데반 한 사람을 당해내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혜가 뭡니까? 인간의 지식이나 경험 말하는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깨닫고 전할 수 있는 지혜를 말하는데 사도행전 칠 장 말씀을 한번 봐보시면 공회 앞에 선 스데반이 여러분 얼마나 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든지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니까 그곳에 모인 사람들 예수님을 죽인 그 공회인데 아무런 대꾸도 못, 못하고 일제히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았다고 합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laughs> 그러니까 일제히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았대요, 여러분. 여러분 세상 어디에나 쪽수를 이길 수가 없고 목소리 큰 사람을 이길 수가 없는데 우리가 아무리 아멘해도 이 사람 한 사람 아멘해도 <laughs> 목소리 큰 사람을 우리가 이길 수가 없는데 공회로 모이는 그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 한 사람을 못 감당해내는 거예요. 스데반 한 사람을 못 이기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여러분 스데반을 못 이긴 게 아니죠. 스데반을 사로잡고 있던 말씀과 성령, 그 하나님의 생명을 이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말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 말씀, 십 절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식으라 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눌 밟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아멘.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해서 내가 말해도 씨도 안 먹힐 겁니다. 그러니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시고 나는 좀 빼주세요. 그때 하신 말씀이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 할 말을 가르치리라. 하나님은 복음 전하지 못한 사람을 만든 적이 없습니다.
그 말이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에게 할 말을 가르치겠다. 그 말이잖아요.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애굽이 무너지고 바로가 무너지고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난 거지 모세의 능력이 아니잖아요. 그럼 여러분 사람 앞에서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 복음 전한다, 전도 전한다. 내가 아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지? 민간, 우리 집에서, 우리 내가 일하는 직장에서, 내가 만나는 모든 만남에서 아 내가 어떻게 복음을 전하지? 겁먹지 마세요. 겁부터 먹지 마세요. 어떻게 전할까? 고민하지 마세요. 성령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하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하세요. 현장에 역사하던 흑암은 무너지고 흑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채울 수 있는 거 세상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라도 채워가지고 살 수는 있습니다. 살 수는 있, 있겠죠. 그걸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함을 느낄 수는 있겠죠. 그런데 다시 목마르려니와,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오늘 강단 요한복음 칠 장 말씀에도 뭐라고 말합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여러분, 그분이 지금도 여러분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탁탁탁. 여러분의 상태를 여러분 인정하세요. 인정하지 않으면 열어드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일을 하시러 이 땅에 오셨거든요. 인정을 하시지 않으면 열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인정하세요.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모셔드려서 그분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 생명의 성령으로 여러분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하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언약 말씀 붙잡고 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충만함으로 세상에서, 민간에서 생육 번성 충만하여 정복하고 다스리는 사랑하는 우리 진천의 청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